연말 파티가 한창인 호텔의 객실에 한 보이가 들어와 "죄송합니다. 좀 조용히 해 주십시오. 옆방 손님이 책을 읽을 수 없다고 합니다. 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파티 참석자는 "아니, 책을 읽을 수 없다니 부끄러운 줄 알라며 반박했습니다. 나는 7살 때부터 책을 읽었는데. 이 이야기는 우리가 서로 다른 가치관과 경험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파티의 참석자는 자신의 즐거움을 우선시하며 누군가의 조용한 시간을 존중하지 않는 모습에서 무관심이 드러납니다. 연말은 사람들을 만나는 시간일 뿐만 아니라 서로의 삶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상황을 고려하고 배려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소통과 이해가 이루어질 때 진정한 축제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타인의 소중한 시간을 존중하는 것이야말로 성숙한 사람의 첫 걸음입니다. 모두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